롱아이언을 잘 치기 위해서는요, 첫 번째로 생각하셔야 될 게 그립의 악력입니다. 롱아이언을 치실 때 대부분들이 거리가 멀다 보니 백스윙이 덜 가 있는 상태에서 힘을 쓰면서 공을 치려고 하십니다. 첫 번째로 왼손의 악력의 힘이 어드레스 때는 일에서 십이라고 하면은 한 삼 정도의 힘을 잡으시고요. 백스윙 탑에 올라가셨을 적에는 팔십 퍼센트, 팔, 구 정도의 힘을 잡으십시오. 여기에서 내려오실 때 오히려 반대로 힘을 더 이렇게 빼는 듯한 느낌, 힘을 더 빼는 듯한 느낌으로 내려오셔야지만이 클럽이 일관성 있게 공을 컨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두 번째로는요, 백스윙이 다 안 되신 상태에서 다운스윙 시작을 하시니 롱아이언을 잡으셨을 때는 백스윙을 충분히, 백스윙을 충분히 하신 상태에서 내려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지만이 템포 리듬도 롱아이언을 잘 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수 있으실 겁니다. 제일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. 숏홀이 됐던 페어웨이에서 롱아이언을 쥐고 있을 때는 공 앞에 서서 클럽을 내리는 느낌, 클럽을 떨어뜨리는 느낌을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먼저 해보십시오. 그렇게 힘을 빼면서 클럽 헤드를 떨어뜨리고 난 후에 본스윙을 들어가셔서 공을 치시게 되면은 조금 더 컨택 확률이 높아지시면서 내가 보내고 싶은 방향과 거리에 랜딩을 시킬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러면은 제가 필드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쳐보겠습니다. 공 앞에서 헤드가 놓여져 있는 부분, 그 선에다가 제가 채를 한 번, 두 번 떨어뜨렸습니다. 그 다음에 쳐보겠습니다. 그립의 악력은 부드럽게, 백스윙 올라가서 내려올 때 오히려 탑보다 조금 더 힘이 빠지는 느낌으로 백스윙은 조금 더 여유 있게. 지금 보셨다시피 볼 컨택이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. 힘을 오히려 빼게 되면은 클럽의 스피드가 증가하면서 공에 접근할 때 오히려 다른 보상적인 동작이 나오지 않고 클럽 헤드가 공에 직접 가격을 할 수 있게끔 헤드가 들어갈 수 있으니 최대한 힘을 빼면서 최대한 힘을 빼면서 컨택을 할 수 있는 느낌을 가져보십시오. 롱아이언을 잘 치기 위해서는 연습장에서부터 힘을 빼셔야지만이 필드에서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 채 떨어뜨리는 최저점 연습부터 해보십시오. 스윙마스터 김상현 프로입니다.